최신 과학은 노화하는 뇌, 손상된 뇌에 대한 고무적이고도 행복한 연구 결과를 쏟아냅니다. 그렇다면 뇌를 잘 유지시켜 좀 더 우아하게 늙어가는 것이 가능하지 않을까요?
어, 안녕하세요. 아니, 조 박사님 맞으시죠?
네, 조장입니다.
운동으로 이렇게 취미
운동으로. 예. 또 운동보다 더 재밌으니까. 예, 예.
한겨울 스키장에서 만난 조장희 박사는 그의 연구소까지 걸어서 출근을 합니다. 웬만하면 자동차나 엘리베이터를 멀리하고 걷는 쪽을 택합니다. 세계에서 가장 선명하게 뇌를 볼 수 있는 고해상도 엠알아이 영상 연구가 조장희 박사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의 이력엔 늘 세계 최초라는 수식어가 따라다닙니다.
니오븀. 그 다음에 몰리브데늄, 테크네시움, lutetium, 팔라디움 대신에 팔라디움 다음에 플래티넘. 아주 비싼 거죠. 여기는 actinium.
젊은 제자들도 외우기 힘든 백이십 개의 원소 기호를 막힘없이 외우는 것으로 그는 첫 강의를 시작합니다.
Actinium series가 따로 나오죠. Actinium series가 sextium, septium, unum, T에 Hamiltonian electron은 얼마나 크다고?
기억의 문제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에 대해 그는 명쾌하게 대답해 줍니다.
뇌세포가 죽는데 어, 많이 죽어봐야 한 십 퍼센트가 죽는다고 그러죠. 네. 십 퍼센트니까 그거 아무것도 아니죠. 이십 퍼센트의 커넥션을 더 많이 만들면 십 퍼센트 죽은 걸 더 보상을 할 수가 있죠. 네. 그래서 어, 아마 기억력이 어느 정도는 나빠질 수 있겠지. 그죠? 그 보상할 수가 있는 거죠. 뇌는 전체 인체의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. 근데 심장에서 나오는 피의 이십 퍼센트가 머리로 가요. 그러니까 한 십 배, 십 배 상대적으로 많이 피를 받는 데가 뇌예요. 어, 그러니까 뇌가 중요한 거지. 그러니까 뛴다 그러면은 사실 제일 혜택을 많이 받는 게 뇌라고 생각하면 되죠.
규칙적인 운동은 뇌 전체의 혈류를 증가시킵니다. 그때 성장인자인 비디엔에프 물질이 발생하고 이것이 새로운 뇌세포를 증식시키는 원동력이 되는 거죠.